오늘은 되게 바쁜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태국에 살면은 의외로 할 일 없을 것 같으면서도 정말 할 일이 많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 핸드폰 인터넷 비용이 저는 되게 비싸거든요. 최고 좋은 거 쓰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저는 집에 인터넷을 따로 또 추가로 설치를 했어요. 예, 저는 집에서 3BB를 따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저 3BB는 방콕이나 파타야가 설치하는 게 틀려요. 제가 요것도 기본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파타야는 타운하우스, 무반에 설치할 때는 3BB가 설치비가 없습니다. 그런데 콘도, 이런 콘도에 설치를 할 경우에는 기존에 다른 사람이 한 번 사용한 적이 있으면 추가로 돈이 안 들어갑니다. 그 라인을 바로 연결하면 되는데, 그렇지 않을 경우에는 추가로 기본적으로 3,000바트이 들어갑니다. 설치 비용이. 어떤 분 말씀 들으면 5,000바트도 들어가는 경우가 있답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3BB를 설치할 경우에 1년치를 한 번에 내야 됩니다. 계약 기간이 1년입니다. 그죠? 651밧 매달. 그래서 1년치를 한 번에 내야지 설치가 가능합니다. 자, 불합리하죠? <laughs> 외국인이라는 게 이렇게 어떻게 보면 차별을 받는 거예요. 그 3BB 회사 입장에서는 설치하고 돌아가는 사람, 도망가는 사람도 있기 때문에 이해는 갑니다. 그래서 저는 집에서 인터넷에 3BB가 있기 때문에 오늘 AIS 인터넷을 좀 저렴한 걸로 바꾸러 지금 센탄으로 갈 겁니다.
지금 제가 센트럴 왔는데, 와, 제가 여기 주차장을 처음 이용해 보거든요. 오토바이가 어마어마하네. 주차할 데가 없어요. 너무 많아. 와, 대단하네, 여기. 오랜만에 <laughs> 센트럴 페스티벌, 센탄이라고 하죠. 지하 식당. 여기도 싼 거는 그냥 일반 로컬 가격이거든요, 초밥은. 근데 이 안쪽에 식당을 보시면 되게 저렴한 가격은 아니에요. 진짜 저렴한 <laughs> 가격은 아니에요. 가격이 기본이 여기 보시면 100바, 90바, 저렴한 건 아닌 것 같아. 여기 한국 음식을 파네. 네, 오랜만에 왔어요, 저 여기. 떡볶이, 매운 어묵. 아이고, 김밥도 파는구나. 네. 역시 한국 식당이, 떡볶이, 어묵, 오뎅. 좋아, 한국 식당이. 여기 푸드 센트럴 페스티벌 지하에 있습니다. 지하. 오랜만에 여기 와서 실질적으로 센트럴 페스티벌 지하 푸드는 가격은 저렴한 편은 아니에요. 아무래도 파타야에서 백화점이다 보니까 가격대가 아무래도 저렴하진 않죠.
저는 제 통신사가 AIS가 5층인가 4층인가 그럴 거예요. 예, 그래서 저도 이제 통신사 가서 좀 저렴한 인터넷으로 갈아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관광객들은 어떻게 인터넷을 가입하는지 그것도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통신사는 3층에 있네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투로 통신사가 있고, 일반적으로 AIS 그리고 디텍, 이렇게 보통 사용하고 있는데, 파타야는 AIS가 제일 괜찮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AIS 가입, 만약에 인터넷을 사용하신다면 AIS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예, 저는 지금 AIS에 있고요. 저는 프로모션을 바꾸기 위해서 저 방, 예, 외국인은 보통 이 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방으로 가서 제가 사용을 하겠습니다. 여기는 이 안에는 커피도 공짜입니다. VIP 방입니다. VIP. 예, 여기가 VIP 커피 공짜. 예, 저는 모카 카푸치노. 그래서 카푸치노를 한 잔 뽑았습니다. VIP는 이렇게 좋아요. 예, 저는 지금 인터넷 사용을 바꿨습니다. 원래 사용했던 인터넷은 이게 1100밧 정도 하는 건데, 저는 이제 프로모션으로 해서 961밧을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뭐 사용할 일이 없다 보니까 지금 제가 바꾼 거는 260밧 정도 하는 걸로 또 현재 교체했습니다. 일단은 한 달 정도 써보고 또 이게 마음에 안 들면 다시 교체해도 되니까, 예. 뭐 쓸데없는 비용이 나가니까 굳이 뭐, 예, 제가 뭐 쓸 이유는 없으니까 비싼 거를. 예.
센탄이 예전보다는 그래도 사람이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예, 저도 지금 오랜만에 이쪽에 나왔는데 예전보다는 많이 늘어났네요. 예, 송크란 때까지는 그래도 사람들이 많이 있지 않겠어요. 송크란 지나면 이제 비수기로 들어갑니다. 송크란 지나면. 예. 예, 여기는 좀텐에 있는 일본 라멘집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서 제가 좀 먹으려고 합니다. 예, 바닷가에 붙어 있고요. 좀텐. 가격도 비싸지가 않아요. 그래서 내가 오늘 여기서 먹으려고 왔습니다. 먹을만 해요. 가격도. 예, 여기는 가격도 비싸지도 않고요. 저렴하고, 파타야 비치에 있는 라멘집 아시죠? 제가 소개한 집 똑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기 좀티엔에 오시면 이 라멘집 꼭 한번 오세요. 되게 좋아요. 시원하고. 예, 저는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요. 예, 그릇을 싹 비웠습니다. 예, 이제 결제하고, 비치에 좀 가보려고 합니다. 구경 좀 하게요. 여기 라멘집이 좋은 거는 밤에는 여기서 바닷가 보면서 여러분들 음식 드셔도 됩니다. 그래서 괜찮아요, 여기가.
예, 오늘 좀티엔에 제트스키 시합이 있어서 오늘 제가 잠깐 요걸로 제가 좀 담아 드리겠습니다. 여기 살다 보면은 바쁜 것도 없는데 이렇게 할 일이 많아요. 그리고 오늘 제가 센탄까지 오토바이를 타고 갔다 왔거든요. 그런데 두 번이나 사고가 날 뻔했어요. 첫 번째는 서양인인데 그냥 누구랑 얘기하느라고 제 차선으로 반대편으로 역주행하더라고요. 다행히 제가 방어운전을 해서 넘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차가 골목에서 나오는데 좌우를 보고 진입을 해야 되는데, 저 왼쪽 편은 보고 오른쪽에 오는 거를 안 보고 진입하더라고요. 그것도 다행히 제가 방어운전을 항상 몸에 배 있어서 다행히 사고가 안 났는데, 태국에서는 절대 방어 운전을 해야 됩니다. 내가 오토바이를 잘 탄다고 해도 상대방이 잘못해서 사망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항상 방어 운전이 여러분들 몸에 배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과속은 절대 하지 마세요. 정말 오토바이 타고 과속하는 거는 일찍 가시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AIS에서 관광객을 대상으로 과연 어떻게 가입을 해야 되는지 물어봤어요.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여기 거주하다 보니까 저는 매달 후불제로 요금을 내고 있습니다. 근데 관광객은 실질적으로 기존이 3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된답니다. 그래야지 후불제가 가능하고, 만약에 나는 비자가 없이 여기 계속 비자 클리어로 거주를 한다면은 3개월 거주하고 라오스 잠깐 갔다 오거나 베트남 잠깐 갔다 와서 가입하면은 후불제가 가능하답니다. 3개월 이상 거주를 해야 된다고 하는데 잠깐 비자 클리어 하는 거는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때서부터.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시고, 그러니까 태국에 살다 보면은 어떻게 시간이 지나가는지를 모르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나름대로 태국에 거주를 하시게 되면 처음에는 재밌고 흥미롭고 즐거워요. 시간도 참 잘 갑니다. 근데 나중에 지나가다 보면 지겨울 때도 많이 있어요, 실질적으로. 그래서 항상 계획적 생활을 하시고 아침에 운동도 하시고 그러면 즐거운 태국 생활이 될 겁니다. 저는 이제 샤워하고 좀 쉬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힘들어요. 감사합니다.
예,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좀티엔 비치 소이 8입니다. 여기 콘도 이름이 더 갤러리. 파타야 비치, 좀티엔 비치에 붙어 있고, 되게 괜찮아요. 가격대도 제가 알기로는 만밧 조금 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혹시나 좀티엔에서 콘도를 구하시는 분은 여기도 한번 참고하시는 것도 좋아요. 예, 걸어서 썽태우도 탈 수도 있고, 예전에는 조금 저렴했는데 지금은 성수기라서 좀 올라간 것 같아요, 가격이. 그래서 참고하시고, 제가 오늘 방을 좀 찍으려고 했는데, 오늘 오피스가 쉬는 날이라서 제가 방을 찍지는 못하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예, 이게 오늘 제 저녁 식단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냥 간단하게 저녁을 집에서 해먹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태국에 오시면 나름대로 자기만의 힐링, 그런 걸로 잘 생각하셔갖고 즐거운 태국 생활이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